와, 뭐야, 오움룬 득템! 이때까지 디아 잡고 고급룬 처음 먹어봐요 진짜로. 아니 디아블로가 이런 것도 가지고 있나요? 디아님 오움룬 정말 감사했도록 할게요. 오움룬 고맙습니다. 와, 아, unique diadem인 줄 알았는데 티아라네. 티아라는 에테로 나와야 돼요 여러분. 용병이 쓰는 거라서 에테가 더 좋습니다. 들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에테. 너무 선명해. 모저가 70까지 나옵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70. 모저 54. 이거는 삥바바 용병이 사용하는 거라 모저 70이 나와야 되는데 좀 아깝네요. 내 영상에 문제가 있는 거겠지? 그때는 다른 방법을 강구해야겠다. 뭐 예를 들면은 뭐 롤 영상을 다시 올려본다던가? 그거를 올리는 걸 실험을 안 해봤네? 근데 내가 지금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하면 영상을 올릴 수 있는 실력이 될까? 아무거나 영상 하나 찍어갖고 올려볼까? 노멀해도 질 것 같긴 한데 많이 바뀌었잖아요? 신캐릭터들 나오고 한 번도 안 해봐서 이번 연도에. 와, 기드참 나왔다. 기드참 반갑고. 새해 집들이로 기드참이 나왔네요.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삥 160, 매찬 40, 상점가격 하락 15까지 나옵니다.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으뜸! 거대부적. 오! 번개기술참! 나이스! 야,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또 먹었어요. 번개기술참 왜 이렇게 잘 나와? 무호흡 번개참도 굉장히 훌륭하죠? 번개 무호흡참 감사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번개참 또 드셨나요? 번개참 뭐 맨날 나와요. 번개참 뭐 심심하면 나오네요. 와, 유니크 목걸이? 야, 이번에야말로 여러분, 이번에야말로 으뜸 마라의 목걸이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바알이 준 거면 으뜸 마라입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마라. 아트마 not bad. 이야, 훌륭합니다. 아트마의 스카라베 목걸이 이것도 쓰는 거죠. 역시 바알은 선물을 주네요. 레벨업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계속 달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제 경험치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2만 정도 남았는데 한 3만? 곧 있으면 렙업합니다. 19,000 남았네? 바알 잡으면 렙업 하나 혹시? 혹시 너 잡으면 렙업 하니? 와, 역시 바알 렙업했습니다 여러분. 야, 바알 잡고 렙업했어요. 너무 훌륭해. 드디어 제가 레벨을 98을 찍었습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바알님. 오늘 아트마랑 레벨업까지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laughs> 바알 잡고 렙업했네. 자, 온기까지 찍을게요. 야, 오늘 훌륭했네요. 디아블로는 오움룬 주고 바알은 레벨을 선물로 줬습니다. 바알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귀순자님 감사합니다. 경험치가 얼마 안 남았네요. 렙업하기 미션 너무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킹텀님. 98레벨 달성 공고 미션 성공했습니다. 오늘 깔끔하게 미션 다 성공했네요. 너무 감사합니다.